오늘은 십이월 오일 화요일, 음력으로는 시월 이십삼일 정유일이니까요. 닭날입니다. 황혼 무렵 집 밖에서 놀고 있는 붉은 닭이 날입니다. 오행상 정유는 화극금, 즉 불과 쇠가 오는 상극관계입니다. 정유의 기운은 풍부한 그 감성과 또 직감이 돋보이는 기운입니다. 항상 그 사사로움보다는 주변과 또 공익적인 그 가치를 위해서 이타적인 그 명분을 쌓으려고 하는 다분히 그 봉사적인 그 기운이기도 합니다. 이런 기운 탓에 늘 그 자신을 돌보는 그 일보다는 주위라든지 또 이웃, 자신의 그 몸담은 조직과 단체, 또 공동체를 위해서 또 최선을 다하는 그런 기운입니다. 때로는 그 이런 지나친 선의가 타인들에게 또 잘못 받아들여지는 그런 경우도 생기게 됩니다. 힘든 상황이 닥쳤을 때 하늘이 돕는 것처럼 항상 그 귀인의 덕이 크게 찾아와서 마지막에 극적인 그 반전을 이루는 그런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. 동서남북 사방팔방이 꽁꽁 그 막힌 듯 하다가도 그 위기의 그 절체절명의 그 순간에 천우신조의 그 행운과 또 기사회생의 그 실마리가 항상 그 행운처럼 고개를 내민다는 것입니다. 이렇게 운도 받쳐주는 그 정유일진을 우리는 그 돈복 터지는 그 일진으로 더욱 그 확고하게 만들 필요가 있습니다. 오늘처럼 또 요일에서도 그 불의 요일 그 화요일이 이렇게 왔다면 지지에 들어있는 그 금의 기운이 급격히 그 약화될 수 있는 그런 그 환경을 보여줍니다. 이때 우리가 그 금을 보호해 줄 수 있는 그 오행 토의 그 보충 환경이 또 만들어진다면 이날 그 일진은 돈복 터지는 그 일진으로 또 순항하게 될 것입니다. 여러분들께서 그 집 주위에 그 엄지검지로 그 살짝 집은 그 약간의 그 설탕 알갱이를 오늘 그 돈복 끌어당기는 그 돈자석의 역할로 집 주위에 뿌려주시기 바랍니다. 땅의 암시인 그 재물밭의 그 토대에서 안정되게 그 집안으로 돈복 유입을 그 부추기게 됩니다. 돈복을 끌어당기는 그 풍수 효과를 또 우리에게 크게 주게 됩니다. 오늘 그 여러분들께서 이런 그 풍수 방법 병행하셔서요. 오늘도 크게 그 돈복 터지는 멋진 그 닭날 화요일 보내시기 바랍니다.